환상과 꿈을 기록합니다. 나는 어, 잠이 안 와서 그냥 누워 있었는데요. 어, 화면 가득 호랑이 얼굴이 보였습니다. 어, 무서운 얼굴은 아니었습니다. 멋있는 호랑이 얼굴. 그리고 몇 컷의 환상이 보인 다음에 음, 언제 꿈이 꿔졌는지 모르겠어요. 음, 꿈속에서 돌아가신 엄마가 나왔습니다. 어, 나한테 이사갈 집을 가보자고 했어요. 근데 나는 답답했습니다. 어째서 어, 나한테 이사갈 집을 음, 구조라든지 그런 걸 자세하게 안 가르쳐주는지. 이번에도 어, 그 아내를 보러 가자는 게 아니에요. 그냥 장소를 가보자는 거지. 나는 엄마가 하는 일이 마뜩지가 않아요. 그래서 나는 엄마를 따라갔습니다. 일 층에는 학원이 있고요. 어, 복합상가인데요. 음, 뭐, 그 위, 위, 위층으로는 주택이 있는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물이고, 주변을 보니까요, 아주 가까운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두 개나 돼요. 야, 여기 굉장히 교통이 내가 이전에 살던 집보다 교통이 굉장히 좋구나, 그걸 알 수 있었습니다. 번화가고 엄마가 말하기를 어, 나는 이제 거기를 이사 가면 어, 집이 넓기 때문에 침대 하나씩 다 놓고 살 수 있다고, 어, 방마다 침대 하나씩 다 놓고 살 수 있대요. 아니, 그러면 뭐하냐고요. 좀 내가 어, 자세하게 볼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보여주질 않는 거예요, 엄마가.
근데요, 엄마하고 여동생이요, 먼저 건물 안으로 쏙 들어가 버립니다. 어, 나는요, 도저히 이 모녀가 이해가 안 가요. 그래서 나도 얼른 따라서 들어갔는데요. 엄마를 놓쳤어요. 들어가 보니까 일 층으로 들어갔는데요. 학원, 학원이 나와요. 통유리가 쳐져 있고요. 어, 내가 들어가자마자 복도도 아무것도 없고 학원이에요, 그냥. 그래서 영문을 모르겠어요. 그래서 내가 어, 학생, 어린 학생 하나를 두고 내가 질문합니다. 여기 주택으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냐? 지하로 가야 되냐? 그랬더니 어, 내가 질문했어요. 위로 가야 되냐? 지하로 가야 되냐? 그랬더니 어, 위층이 주택이라는 거예요. 위층이. 어, 그래가지고 알았다고 하고, 거기는요, 구조가 어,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든 길을 찾아보려고 위층으로 가는, 일단 신발을 벗었어요. 벗고 들어갔습니다. 학원을 통해서 들어갔는데 음, 복도를 찾았어요. 그래서 그러면서 내가 어, 내 동생하고 또 어떻게 만났는지 모르지만 내 동생이 나에게 어, 내가 어떤 기계를 갖고 있는데요. 통신기계인데요. 핸드폰은 아니고 어떤 메시지가 그 그림으로 뜨는데요. 나는 엄마가 연락이 오길 기다려요. 근데 엄마가 연락이 오는 게 아니라 내 동생이 뭐를 자꾸 보내는데 지금 상황하고 아무 쓸데기 없는 걸 자꾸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동생한테 야 얘기를 합니다. 야, 지금 이렇게 우리가 길이 엇갈렸으면 이쯤 되면 엄마가 나한테 전화를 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 근데 엉뚱하게 네가 지금 나한테 어, 이 쓰잘데기 없이 이런 거를 보내면 되냐? 그래서 내가 막 화를 냈어요.
응? 도대체 엄마는 무슨 생각을 갖고 이렇게 행동하는 거냐? 그러면서 말입니다. 예. 내가 이제 화가 나서 그러고 있는데요. 어, 엘리베이터 앞에서 엄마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따졌습니다. 엄마 도대체가 어? 이렇게 어? 일행이 없어졌으면은 전화를 하든가 이게 뭐 어떻게 되는 겁니까? 막 그러면서 내가 막 따졌습니다. 어, 그리고 순서는 잘 모르겠지만은 어, 나하고 남편하고 어, 우리 집에 있어요. 우리 집에. 그런데 어, 남편의 손, 남편이 손을 이렇게 들고 있는데요. 남편의 손 앞으로 개미가요. 날개 달린 개미가 날아다녀요. 손 바로 앞으로 공중부양해서 이렇게 떠 있어요. 네, 그래서 그 개미를 잡으려 그랬나? 근데 남편은 그냥 쳐다만 보고 있어요. 근데 이제 아, 남편의 손, 손목으로 하나, 둘, 몇 개야? 한 네 개 정도 개미에게 물린 자국이 있습니다. 어, 그 보라고 왜 개미를 안 잡냐고 내가 그랬습니다. 물렸지 않냐고. 근데 개미가 이제 물은 자국에 어떤 그림과 같이 이렇게 살이 이렇게 어, 부풀어가지고 동글동글하게요. 어떤 그림이 새겨져 있습니다. 예, 지금 어, 그게 뭔지는 기억이 나지 않아요. 그러면서 남편이 어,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어, 우리 밑에 집 여자가 어, 전세집을 보러 갔는데 전세집을 보러 갔는데 어, 여기 있는 집보다 훨씬 좋은 집이래요. 근데 어, 오백, 오백, 오백만 원 차익을 남기고 계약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린가. 차익이라니, 전세를 가면서 차익이면은 전세를 하려다가 계약을 해버렸나? 저기 매매 계약을 해버렸나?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꿈속이지만 진짜 헷갈리게 말을 해요, 남편이. 그래서 내가 아, 그, 그 집이가 아, 지금도 전세를 살고 있으니까 아, 목돈이 조금 있으니까 아예 집을 사버렸나 보네. 네, 그랬어요.
그럼 오백 차익이면은 지금 그 사람이 굉장히 이득이네. 그래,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지금 집, 집 구하기가 어려운데 말이야. 어, 그 사람이 집을 아주 잘 샀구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아, 나는 꿈속에서도 아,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픈 한국인의 그런 마인드가 아니에요. 나는 진짜 아, 흠이 없는 마인드를 가진 사람이에요. 꿈속에서도 내가 그 집이가 굉장히 사이가 안 좋거든요. 진짜 짜증나는 집구석이에요. 애는 빼르빼르 굴러대지. 담배 냄새는 이 년놈들이 담배를 피는 거예요. 밑에 층인데. 담배 냄새 올라오지. 어? 차는 주차를 막 주차를 하면 전화번호도 안 남기고 막 그래가지고 우리가 몇 번을 고생을 했습니다. 차 빼라고. 누구네 집인도 모르고. 진짜 요즘 것들 진짜 싼 것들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그렇게 불편한 집 구석인데도 그 집이가 집을 샀다니까 내가 축하를 해주는 거예요. 꿈속에서도. 예. 도무지 근데 우리 남편은 대꾸를 안 합니다. 예. 오백만 원 차익을 남기고 계약을 했다는 말만 해요. 예. 예, 그 다음에는 꿈의 기억이 안 납니다. 스토리도 어, 그 뭐가 다른 게 많이 있는데 기억이 안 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